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고전 국민 알피지 게임 드래곤 퀘스트 십이가 개발 중이라고 세간의 이목을 끌었지만 최근 일부 플레이어와 언론에서는 에스이의 최근 재무 보고서를 토대로 드래곤 퀘스트 십이 프로젝트가 취소되었을 수 있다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이 추측의 출처는 에스이가 최근 발표한 최근 재무 보고서에서 게임 개발 전략을 재검토할 것이며 새로운 개발 전략에 적응하지 못하는 일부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중단됐다고 명확히 명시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는 어떤 프로젝트가 중단됐는지 명확히 밝히지 않았지만 하지만 오랫동안 새로운 진행 소식이 없고 개발 중인 점을 고려하면 드래곤 퀘스트 십이나 에이치디디판 드래곤 퀘스트 삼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추측이 나옵니다. 스퀘어 에닉스가 명확한 대응을 하지 않았지만 토리야마 아키라의 마지막 작품이 드래곤 퀘스트 십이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스퀘어 에닉스가 시리즈 최고의 작품인 삼 세대를 리메이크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역시 기대가 큰 만큼 후속 소식도 기대해주세요. 잘 알려진 정보 제공자 미도리에 따르면 Nintendo는 코드명 에스피레드와 실버스타라는 두 개의 Mario 프로젝트를 개발 중일 수 있습니다. 미도리는 아틀라스와 페르소나 시리즈에 대한 속보로 유명해 어느 정도 신빙성을 갖고 있습니다. 미도리는 레드가 닌텐도의 Mario 내부 코드명이라고 말했고 이름으로 볼 때 에스피레드는 닌텐도 Mario 게임일 가능성이 높지만 에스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앞서 미도리는 실버스타에 대해 적극적으로 개발을 진행했다고 밝혔으나 현재 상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름에 레드라는 단어가 없지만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의 코드명 레드스타라는 점을 고려하면 게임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티씨엠에프 게임즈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은 터키의 섀도우폴 스튜디오와 협력하여 투르크 신화를 기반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코드명 프로젝트 데론인 이 게임은 마법과 근접 전투를 포함하는 빠른 속도의 하이브리드 전투 시스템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한 게임에는 독특한 룬 시스템이 있어 플레이어가 다양한 주문을 만들어 무기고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데론은 이 인 협동 모드를 채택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혼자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섀도우폴의 공식 웹사이트에는 다음과 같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투르크 신화에 기초한 이야기인 악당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야기에는 예상치 못한 우여곡절이 있을 것이며 마법사를 만나게 될 것이며 때로는 신들과 전체 게임 이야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긴장감이 넘칠 것입니다. 섀도우폴 관계자는 또한 프로젝트 데론의 예고편이 며칠 안에 공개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게임은 피에스파이브 및 피씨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전에 차세대 엑스박스 콘솔에 대한 작업이 이미 진행 중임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올해 초 차세대 엑스박스 하드웨어에 대한 작업이 이미 진행 중이며 새로운 콘솔 세대를 위한 가장 큰 기술적 도약을 자랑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현재 콘솔 세대의 중간 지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다음 세대에 대한 자세한 소식을 듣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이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소프트의 계획에 대한 세부 사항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윈도우 센트럴의 저널리스트인 재즈 코든은 트위터를 통해 차세대 엑스박스에 대한 마이크로소프트의 계획에 대한 잠재적인 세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코든에 따르면 차세대 엑스박스는 윈도우에 대한 비중이 높을 것이며 주로 제조업체가 에이수스 알오지 엘리와 같은 유사한 장치를 만들기 위한 레퍼런스 디바이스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코든은 서피스 프로 십일이 타사에서 만든 유사한 디바이스의 레퍼런스로 사용되는 방식과 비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퍼스트 파티 타이틀에 대한 타사 퍼블리싱 계획이 확대되고 이러한 계획이 더 늘어날 것이라는 유출 내용을 고려할 때 이러한 변화는 분명 급격한 변화이기는 하지만 엑스박스에 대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생각이 계속 변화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이전에 유출된 마이크로소프트 내부 문서에 따르면 차기 엑스박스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콘솔이 될 것으로 보이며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수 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차기 엑스박스는 윈도우 비중이 높으며 에이수스 알오지 엘리와 같은 장치를 만드는 제조업체의 레퍼런스 디바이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피스 프로 십일이 에이아이 피씨를 위한 레퍼런스 디바이스인 것처럼 말이죠. 공식 스텔라 블레이드는 게임 출시 이틀 만에 첫 번째 패치 형태로 일부 섹시한 의상을 게임에 조화시켰는데 이는 개발자 시프트업의 당초 약속을 어긴 것이기도 합니다. 스텔라 블레이드과 의상 패치 제거를 요구하는 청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룸즈가 소셜 네트워킹 사이트에 게시한 청원은 게시된 지 거의 한 달 만에 개발자 시프트업이 마침내 타협하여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게임 내 의류 검열을 해제했습니다. 원래 개발자 시프트업과 퍼블리셔 소니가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달라고 플레이어에게 청원할 것을 요청했던 정보 제공자 그룸즈는 최근 기쁜 마음으로 이 소식을 공유했습니다. 마지막 그룸즈는 우리는 끝내 해내고 말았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